You're kidding. Little punk tries to throw me off a train. We get into a fight and he falls off. Cops ask me why I did a thing like that. I tell them why. For three hours I tell them why. They don't believe me.
어, 저는 퇴근을 했고 지금은 일요일 아침인데, 오, 지금 아침에 sunrise 이거 뭐라고 해야 돼? 해 떠오르는 거 뭐라 그러죠? 한국말로? <laughs> 그게 지금 너무 예뻐서 <gasps> 갑자기 막 기운이 솟아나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 들고, 어, 눈부셔. 어, 햇빛 보이시죠? 어어어. 카메라 들고 나와서 사진을 좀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어, 눈부셔. 저 얼굴 오렌지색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눈부셔라. <gasps> 나 너무 예쁘다. 카메라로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상에 너무 예뻐. 저 해 뜨는 거 진짜 오랜만에 봐서 사진 좀 찍고, 아, 사진 좀 찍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 눈부셔라.
You're kidding. Little punk tries to throw me off a train. We get into a fight and he falls off. Cops ask me why I did a thing like that. I tell them why. For three hours I tell them why. They don't believe me.
아, 잠을 더 자고 싶은데 너무 밝아요. 아, 저는 원래 밝아도 잘 자는데 아, 이건 너무 밝은 것 같아. 아, 지금 한 세 시간 잔 것 같은데 너무 졸리, 너무 피곤하네요. 안녕하세요. 어, 이제 저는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제 다른 분께는 일요일 저녁이 이제 월요일을 맞이하는 그런 시간이지만 저는 오늘만 출근하면 내일이랑 내일 모레가 오프예요. 하, 근데 하여튼 <laughs> 출근을 미루고 싶은 건 절대 불변이기 때문에 오늘 아주 시커먼 옷을 입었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곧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화이팅. 아, 오늘 제발 실수 안 하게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약속을 갔다가 지금 집에 들어가는 중입니다. 후, 아, 오랜만에 되게 멀리 나갔더니 좀 체력적으로 피곤하긴 하네요. 저는 이제 한 이 분만 더 걸어가면 집인 것 같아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날씨가 풀려서 진짜 약간 시원하네요. 그러면 여기서 끝!
그니까 매콤하고 맛있겠다, 근데. 그러니까 조합이 장난이 아니다. 아빠 저기 파스타, 갈비 파스타. 와, 맛있겠다. 저 동그랗게 아니, 나도 저렇게 찍을 수 있는 카메라 사줘.
저거 찍은 거 그거 비싼 비싸 보인다.
한 천만 원 할걸? 엄마가 쓰지 말라며.
아까 젓가락으로.
탕탕탕수육. 안녕하세요. 아빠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아빠예요. 아영 아빠예요. 모시모시.
둘티비. <laughs> 둘티비 언제 해요, 아빠? 둘티비 왜 안 해?
둘티비의 둘티비, 둘티비 피디
어. 아, 왜 본명까지 밝혀.
윤이에요.
지금은 수요일 밤, 그리고 저는 출근 중입니다.
삭제.
아, 일반 직장인에겐 수요일이지만 저에겐 오늘이 월요일이네요. 하, 그럼 지금 저는 아버지를 모시고 출근을 하고 있고 이제 회사에 도착할 것 같네요.
직장인, 직장인 꿀이에요.
그치?
왜 잘못했어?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줘야지.
안녕하세요. 빨리 인사해줘 또 아빠.
안녕하세요.
<laughs> 아, 퇴근하고 있습니다.
예. 퇴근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되게 웃긴 게 시간이 되게 안 가는 것 같은데 갑자기 땡 정신 차리면 퇴근이야.
그러니까 멍하답니다.
신기하네. 아, 날씨가 엄청 안 좋아서 비가 올 것만 같습니다. 하, 구름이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됐을 텐데 워킹 코스를 이렇게 해서 여기가 딱 끊어졌어. 아이씨.
뭐, 뭐, 뭐가 막혀, 막혔으니까 그랬겠지?
아, 여기, 아니, 근데 여기를 이 건물을 싸고 저쪽으로 통하면 되는데 저기 막혔더라.
그러니까 거기를 뚫었어야 되는데. 계획이 있겠지. 하, 무튼.
어? 뚫렸나?
안 뚫렸어?
아니, 이렇게
아, 저, 아, 아, 뭔지 알겠다.
이렇게, 이렇게,
아, 뭔, 들어, 들어갈 수 있네.
이렇게.
지나갈 수 있네. 지나갈 수 있네.
이게 저기 생겼나?
그니까, 어, 지나갈 수 있어. 저기 문이야.
문으로 됐나?
어, 저기 문이야. 저 유리문 열 수 있는 문이야. 절로 가볼래, 아빠?
가보자. 그 지난번 간 게 아니던데?
아니야, 절로, 아, 절로 가는 문이야. 맞아, 맞아. 맞아, 나, 예, 나 예배 갈 때 저 문으로 들어갔었어, 맨날.
그래?
어, 아. 아버지를 모시고 직장 투어? <laughs> 갑자기 뜬금없지만 직장 투어를 하고 있네요. 난 아빠 이런 면이 좋아. 가보겠다는 거. 내가 아빠 이런 면을 닮았어.
저 가봐야 돼. 가야 돼.
<laughs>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리, 그리로 가봐.
편하겠다, 근데.
뽀떡 일어나서 또 아빠 본다고 보는 거 봐라.
왜 안 가? 안녕하세요. 지금이 아마 금요일 아침일 거예요. 아닌가? 자꾸 날짜가 뒤집히니까 날짜 관념이 좀 없어지고 있네요. 아무쪼록 저는 지금 퇴근 중이고 뒤에 아 하늘을 뒤에 하늘이 장난이 아니에요. 하, 제 얼굴도 장난이 아니네요. 저는 오늘 업무 마치고 이제 퇴근하는 중입니다. 하, 퇴근할 때는 진짜 엄청 피곤하고 솔직히 머리도 되게 많이 좀 아프거든요. 근데 퇴근할 때 이 하늘이랑 구름을 딱 보면 진짜 기분이 너무 묘해요. 아, 다른 근무 쪽으로 바뀌면 이런 하늘을 볼 수가 없잖아요. 아침 퇴근길에. 그래서 참 피곤하면서도 기분이 좋으면서도 또 오늘 하루를 잘, 잘 했는지 못했는지는 뭐 모르겠지만 아주 복잡한, <laughs> 복잡 미묘한 마음으로 퇴근을 오늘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 다 왔네요. 그럼 저는 이제 들어가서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좀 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저는 어, 여기 갈비집이 생겼네. 오, 저는 이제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어, 용티비. 안녕하세요. 어, 출근 준비 다 마친 지는 좀 됐고 지금이 여덟 시 반. 하... 솔직한 마음으로 나가기 싫습니다. <laughs> 어... 아, 근데 또 가야죠. 열심히 해야죠. 아, 지금 요즘에 여기, 여기 잔머리가 이게 계속 나오는데 이거 왜 나오는 거지? 아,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잔머리. 하, 열받아. 미치겠네. 면봉머리를 탈출하나 싶었는데 머리를 풀으면 너무 너저분하고 해서 결국 이 면봉머리를 고수하고 있어요. 조만간에 이제 마음이 딱 내킬 때 머리를 좀 다듬으면서 뭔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머리가 너무 재미가 없어. 지금 이 머리로 지난달에도 내내 이 머리로 다녔는데 지금 이번 달에도 이 머리로 다니고 있잖아요. 재미가 없어. 저는, 어, 오늘, 오늘도 역시나 너무 피곤한 거죠. 요즘 진짜 정신을 좀 잘, 이 몸이 아직 적응을 못해서 그런지 엄청 게을러졌어요. 엄청 게을러져서 아침, 아침도 아니야. 이제 낮에 어쩔 수 없이 낮에 일어나게 되는데, 낮에 일어나서 한 미드 보느라고 <laughs> 미드 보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아, 이거 뭐야 또 잔머리. 아, 그리고 맞다. 어제 깜짝 테스트를 본 거예요. 아무 사전 공지 없이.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솔직히 엄청 뭐 잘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못 본 것도 아니어서 뭐, 뭐 그럭저럭하게 봤습니다. <laughs> 또 오늘 어떤 일을 시키실지 모르니까 또 어제도 되게 좀 예외적인 일들을 좀 했었거든요. 어젠 진짜 좀 정신이 없었고 오늘 또 어떤 일들을 저한테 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지난달에 배웠던 거 네, 복습 좀 하다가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제발 오늘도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다, 제발. 자, 그러면 카메라 끄겠습니다. 여기서 안녕. 컷. 안녕하세요. 뒤에 아무도 없지. 저는 지금 아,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밤이어서 엄청 어둡네요. <laughs> 지금은 한 아홉 시 한 십 분 전 정도 됐고 저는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버릇없게 잠깐만 지탱할게요. 어, 저는 퇴근을 하고 왔고, 어, 아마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한 반쯤 됐을 거예요. 지금 밖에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그리고 구름이 너무 예뻐서 산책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 산책을 좀 하고 싶었고, 그리고 또 산책하는 김에 분리수거도 했고, 여러 가지를 하고 왔습니다. 뒤에 배경이 상당히 지저분하네요. 아, 이제 씻고 자야겠죠. 아, 얼른 휴무가 왔으면 좋겠어요. 쉬고 싶어요. 잠을 푹 자고 싶어요. 그럼 저는 이제 영상 끄고, 어우, 뒤에 요즘 배경이 난잡하네. 저는 이제 영상 끄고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람 진짜 많아. 아, 잔머리. 안녕하세요. 아, 뭔가 이상한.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지금은 일요일 아침, 잠깐만요. 여섯 시 오 분이고 저는 방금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우와, 피곤하네요. 저는 솔직히 신입사원이라 그렇게 막 엄청 막 비중이 있는 일을 하진 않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피곤하네요. 이 새벽에 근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저는 업무 강도가 그렇게 세지 않지만 이 제가 제 나이만큼의 횟수를 살아왔잖아요. 난 커피 한 잔 좀 마실게요. 이 말하, 말하느라고 안 마시면 식을 것 같아. 어, 하여튼. 음, 하여튼 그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횟수만큼을 그 시간에는 잠을 잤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 시간에 깨어서 뭔가 활동을 해야 되니까 되게 피곤하네요. 아, 근데 잘하고 있다, 충분히 괜찮, 잘하고 있다라고 되게 인격적으로나 뭐 이런 사회에서 만난 사람 대 사람으로서도 되게 많이 존중을 해주시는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되게 행운이고 또 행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아예 이렇게 지금 기대고 서 있어요, 벽에. 아, 저는 커피 마저 먹고, 어, 얼, 얼굴이 빵 커피 마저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컷.